안녕하세요. 트루맨 남성의원 명동점 원장 심영진입니다. 여유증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 진짜 많죠. 많은데 오늘은 그 여유증 수술 어떻게 진행되고 어떤 결과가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직접 사진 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환자는 이제 유선이 좀 많이 발달을 한 환자고요. 유선이 집중적으로 발달하면서 그 주변에 어, 지방이 같이 껴져 있는 케이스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가슴 라인이 되어 있고 좀 약간의 피부 처짐이 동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겨드랑이 쪽을 통해서 지방을 흡입을 최대한 하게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유륜 절개를 통해서 유선 제거를 하게 됩니다.
We feel that vibe all night.
수술 후 사진 보겠습니다. 수술 후 보게 되면 옆에서 봤을 때 튀어나와 있던 가슴 라인은 거의 안 보이게 되겠죠. 편편하게 모양이 잘 나와 있고, 어, 근육량이 좀 발달을 하고 있는 스타일이시라 모양 자체가 윗가슴 쪽이 또 자연스럽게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.
You know, I don't even really know where to begin because it seems like every time I get ahead,
이렇게 모양이 잘 완성된 케이스입니다.
I end up going two steps back. So tonight, I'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. You know what I mean? One unique, one special vibe.
네, 이렇게 수술한 환자 같이 보셨는데요. 어, 사실 여유증 수술은 수술도 중요하지만 그 후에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. 의료진들의 설명을 들으면서 그거대로 관리 잘 해주시면은 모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이상 명동점 심영진 원장이었습니다.
No matter where you're from, all around the world.